운이 들어오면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, 여러분 이거 아직 찍고 있는 거죠? 안녕하세요. 김포의 버들도령입니다. 오늘은 갑인생 47살 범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오늘날에 이제 범띠분들 작년 한 해 조금 변화 변동도 있었고 구설도 있었고 또 새로운 계획이 있기는 하였으나 올해 조금 어떨까, 올해 경자년에는 과연 갑인생 여러분들이 어떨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릴 거예요. 작년 한 해 많이 힘들었죠. 힘들 수밖에 없고 변화 변동이 있으면서도 변화 그 변동이 잘못돼서 조금 어려운 수가 겪었다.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미묘하고 복잡했다 그래. 얽히고 설켰다. 작년 한 해 어떻게 보면은 죽쓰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올해 경자년에는 어떻게 흘러가고 어떻게 움직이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볼게요. 오늘 갑인생하고는 다 47살에 다 범띠생들이 옳습니다. 그저 다 오늘날에 하나같이 둘러보시고 태산같이 둘러봐서 올바르게 공수천문 내리실 적에 올 갑인생 여러분들은 아직까지도 생각에 정리가 안 됐어. 쉽게 얘기하면 내가 뭔가가 생각하는 건 많은데 뭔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몰라. 결정을 지금 못 내리고 있다는 얘기야. 쉽게 얘기하면 올해는 내가 뭔가가 주가 돼서 움직이기는 해야 되는데 결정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. 여러분들 내가 생각한 대로 일단 움직이세요. 움직이셔야지 뭐가 따라와. 말 그대로 운이 따라와도 올해 말 그대로 47 뭐 성주가 든다, 대운이 든다 뭐 이런 소리가 있지만 그것도 사람마다 다 달라요. 성주운은 나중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. 근데 올해 갑인생 여러분들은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여야 돼. 그래야지 당신네들이 올해 좀 살만해, 편안하고. 생각만 하고 있고 저기만 하다 보면 이도저도 안 되고 아주 올해는 마음적으로 좀 힘든 해예요. 상반기에 들어서서 보면. 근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그게 중반기서부터 아마 결정이 나서 정리가 된다는 거지. 그럼 하반기서부터는 좀 괜찮아요. 근데 상반기에는 좀 많이 뭔가 결정 내리는 게 없어. 그냥 밋밋하게 그냥 흘러가. 근데 생각만 하다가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. 그냥 말 그대로 민기적 민기적밖에 안 돼.
내가 생각한 한 게 있으면 해. 그냥 질러. 그냥 그렇게 해서 움직여서 가면 괜찮아요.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 47살 금전적인 게 아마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올해 금전이 들까 안 들까. 왜 작년 한 해는 죽 써서 개줬다 그랬잖아 내가. 근데 올해 돈은 모이는 해이기는 해요. 근데 결정을 못 내리면 말짱 꽝인 거야. 결정 내려서 빨리 움직여야지. 뭐해. 움직일 때는 움직이려고 하면 이렇게 움직여보든 저렇게 움직여보든 해야지. 경자년에 그렇게 해야 돈이 모이지, 그렇지 않으면 돈이 절대 모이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세요. 이게 팩트야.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올해 문서운은 있어요. 문서, 새로운 문서를 잡거나 문서 이동이 된다거나 이런 거 있기 때문에 그 문서 이동을 잘 보셔서 움직일지 말지 아니면 잡을지 말지 그거를 잘 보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사고수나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신경성이 많아요. 신경적인 것 때문에 내 몸이 뭐 잔병이 많다던가 뭐 그런 것들이 있지, 뭐 내 몸 수준이 안 좋거나 뭐 어디가 뭐 질병이 생긴다던가 그런 거는 다행히 없어. 잔병 치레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성으로 오는 잔병 치레라고 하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조상바람이나 이런 건 이제 뭐 개개인 사주마다 좀 다르겠지만 올해 47 범띠 분들, 갑인생 분들은 신의 바람보다는 조상에서 바람이 부는 사람들이 좀 많을 듯해요. 조상에서 뭔가가 얽히고 설키고 뭐 뿌리가 썩어서 뭐 쉽게 얘기하면 조상에서 머리 풀어서 산발을 해서 뭔가가 운때가 안 풀려 나가거나 좀 힘든 부분들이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올해 47살 여러분들이 좀 힘들게 힘들게 넘어가지만 올 중반기, 후반기, 중반기 넘어가면서부터는 조금씩 괜찮아질 것 같으니까 너무 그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47살 여러분들이 뭐 결혼하신 분도 있을 거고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결혼하셨다가 뭐 싱글이 되신 분들도 있겠지만 47 요번에 올해 뭐 애정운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없습니다. 단호하게 얘기할 게 없어. 왜? 뭐 하늘을 봐야 별을 딸 텐데 일단 하늘을 보려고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. 그리고 굳이? 굳이 누가 있어서? 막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올 한 해 뭐 생각에 정리하는 한 해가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제가 봤을 때.
그렇게 해서 유의해서 잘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개개인마다 사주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제가 보는 것은 47살 범띠 갑인생 여러분들 총체적인 운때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은 개개인 뭐 무당 분들을 찾아가시든지 만신분을 찾아가셔서 내 원인이 뭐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 무엇 때문에 이 상황이 왔는지를 한번 찾아보고 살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버들도령이 하는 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, 그 47 갑인생 성주운 받아야 되는 거예요?
네. 사람마다 다 달라서.
근데 보통 뭐 일곱수 되면은 성주운 받으라고 해서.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일곱수니까 기대하는 사람들 있잖아, 저처럼.
그럼요, 있죠. 일곱수에 이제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죠. 아, 47이니까 올해 내가 대운이 들어와. 그럼 일단 받아야지. 근데 안 받잖아. 문제는. 받아야지. 운이 들어오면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, 여러분 이거 아직 찍고 있는 거죠.
네.
잘 생각을 해봐. 운은 들어. 운은 드는데 그 운을 받아서 쓸 거냐 못 쓸 거냐는 당신네들한테 달려있는 거야. 말 그대로 운은 들어오는데 문이 이렇게 닫혀 있으면 그 운이 들어오겠어요? 안 들어오지? 그 문을 열어줘야지 들어올 거 아니야. 근데 뭐 운때가 기다리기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그 운때가 들어왔을 때 문을 열어서 활짝 열어서 그 운을 받아서 잘 되게끔 하는 거지. 그 운이 백날 들어오면 뭐야, 문이 닫혀 있으면 필요가 없단 얘기지. 그 운이라는 건. 아셨죠? 자, 참고 하세요. <laughs>